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뭐 장마라 그러는데 예. 비가 좀 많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씻어가지고 이거 닦았습니다. 고추 튀김을 뚝딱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래 끊으시고 요래 반으로 잘라 보겠습니다. 고추가 예, 아는 동생 집에 제가 약 안 쳤는 집에 그 가져왔는데 고추가 이렇게 좋습니다. 밀가루 1개, 감자 전분 1개 요래 섞어 주겠습니다. 빵가루도 요 1개 하겠습니다. 예, 빵가루도 적당하게 내놓고 예, 계란을 1개 준비하겠습니다. 소금은 조금 치고요. 최대한 부드럽게 이렇게 하세요. 고추 그냥 잠길, 약간 튀기도록 잠길 정도만 하면 돼. 많이 안 해도 됩니다. 자, 요리 준비하고요. 예, 요 이제 전부 다 고추에 밀가루하고 감자 전분 이렇게 다 묻혔습니다. 계란을 발라 보겠습니다. 요 간이 좀 들어갔어요. 고추는 이거 간 안 들어가도 맛있습니다. 양념장 또 만들게요. 예, 계란을 많이 해가 푹푹 적술라 하면 계란이 소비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다 묻히겠습니다. 예, 빵가루에 빵가루 묻히는 겁니다 지금. 아, 불 온도로 지금 딱 배가 있거든요. 자, 한번 태워 보겠습니다. 야들은 예, 풋고추로 묵기 때문에 많이 안 튀어도 됩니다. 저는 예, 우리 둘이 딱 먹으니까 많이 안 하려고요. 이렇게 잘 튀겨졌습니다. 아삭아삭하게 엄청 향기롭고 좋습니다. 자, 양념장 금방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묵간장 없으신 분들은 진간장 하세요. 요 두 개 하고 예, 양념장은 예, 간단하게 좋습니다. 파 조금만 서리 넣을게요. 요 순수한 맛으로 먹는 게 좋아요. 자, 요라고 예, 깨소금 조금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고추 있으면 여러 가지 튀가지고 자주 자주 해가 드세요. 생것도 모두 좋은데 여러 간단하게 기름에 튀가 먹는 거는 비타민C가 살아 있습니다. 금방 넣네. 아까 지금 때 보니 금방 넣었다 금방 안 뺍디고. 예, 밭에서 직접 따왔는 겁니다. 더 맛있겠지? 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